첫 번째 운동 knee 웨이브 푸쉬업 준비해주세요. 무릎을 구부리고 상체를 숙이면서 down, up, down, up. 자, 내려갈 땐 배꼽이 먼저 닿을 수 있도록 up, down, up, down, up. 자, 팔뚝에 조금만 더 집중해 볼게요. Up, down, up. 손목으로 체중이 너무 많이 실리지 않도록 복부에도 힘을 주면서 몸을 들어주세요. 정수리부터 위로 up, 배꼽 닿으면서 down. 다시 up, down, up, down. 자, 조금만 더 힘내세요. 오 초만 더 가보도록 할게요. 오, 사, 삼, 이, 일. 자, 손목 풀어주시고요. 자, 자리에서 일어나서 다음 암 워킹 준비해주세요. 자, 한 손씩 바닥을 짚으며 앞으로 나가주세요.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시는 동작이에요. 숙이면서 하나, 둘, 셋, 네 번. 다시 돌아올 때도 셋, 넷. 일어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시 천천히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면서 돌아오세요. 자, 유연성에 따라서 무릎 구부리시면서 내려가셔도 상관없으세요. 동작 멈추지 말고 down, 앞으로 쭉쭉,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서 상체 up. 자, 호흡 자연스럽게 유지하시고요. 자, 엎드린 자세 갔을 때 허리가 꺼지지 않도록 복부에 힘주고, 자, 오 초만 더 가보도록 할게요. 오, 사, 삼, 이, 일. 자, 엎드린 자세에서 플랭크 자세 만들어주세요.
손바닥으로 어깨, 반대쪽 어깨를 터치해주세요. 터치, 터치. 하나, 둘, 하나, 둘. 자, 복부에 힘 풀리지 않도록 배꼽 깊숙이 넣는 거 잊지 마시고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엉덩이가 너무 심하게 좌우로 흔들거리지 않도록 복부, 허벅지 힘 많이 주셔야 돼요. 호흡 자연스럽게 계속 하나, 둘, 하나, 둘. 자, 허벅지에 힘 주세요. 복부에 힘 주시고요. 허리가 꺾이면 안 돼요. 허리도 아프고 손목에도 부담이 많이 돼요. 자, 조금만 더 참고 오 초, 사, 삼, 이, 일. 자, 손목 좀 풀어주시고요. 다음 동작도 핸즈 플랭크 자세 유지해주세요. 자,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기면서 달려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속도를 조금 빠르게 내주시면 좋고요. 많이 힘드시면 속도가 나지 않으셔도 좋으니까 동작을 끝까지 따라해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허리, 엉덩이 꺼지지 않도록 복부에 힘 주고 몸을 동그랗게 만 상태에서 호흡 계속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후, 후. 무릎 가슴 쪽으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발 뒤꿈치가 엉덩이 쪽으로 들리지 않도록 계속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주세요. 자, 조금만 더 힘내세요. 자, 거의 다 왔어요. 조금만 더 힘내시고요. 오 초만 더 갈게요. 오, 사, 삼, 이, 일. 자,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시고요. 호흡 정리 해주세요. 자, 일어나서 스쿼트 동작 준비해주세요. 자, 스쿼트로 앉았다가 무릎만 펴고 상체를 들어주세요. 자, 무릎을 폈을 때 허벅지 뒤쪽 늘어나는 거 느껴지시나요? 일어났을 때는 엉덩이를 강하게 수축. 자, 앉았다가 무릎만 펴고 상체는 나중에 들어주셔야 돼요. 다운, 무릎 펴고 상체 up. 하나, 둘, 셋. 좋아요. 자, 목과 어깨의 긴장은 최대한 풀고 허벅지와 엉덩이에 집중하면서 동작을 이어가 주시면 돼요. 하나, 둘, Up. 하나, 둘, up. 등은 계속 평평하게 유지해 주세요. 후. 하나, 둘, 오, 사, 삼, 이, 일. 자, 다음 동작도 스쿼트 응용 동작이니까 스쿼트 자세로 준비해 주세요. 자, 스쿼트 자세를 천천히 세 번에 나눠서 내려갔다 세 번에 나눠서 올라오시면 돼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내려갈 때도 둘, 셋. 올라갈 때도 둘, 셋. 허벅지에 힘이 풀리지 않도록 계속 집중해 주시고요. 최대한 무릎도 좌우로 흔들거리지 않도록 허벅지에 집중하셔서 진행해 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조금만 더 힘내세요. 자, 거의 다 왔으니까 허벅지가 힘들어도 조금만 더 참으시고요. 오 초, 사, 삼, 이, 일. 자, knee up and jumping jack 유산소 운동 준비해주세요. 자, 무릎 들어 올리고 점핑 잭, 반대 무릎 점핑 잭, 하나, 점핑 잭, 둘, 점핑 잭. 자, 양발을 교차해서 knee up으로 들어주셔야 돼요. 하나, 둘, 옆으로, 하나, 둘, 옆으로, 하나, 둘, 옆으로, 하나, 둘, 옆으로. 복부에 항상 긴장. 그리고 최대한 발소리가 나지 않게 가볍게 뛴다 생각하면서 뛰어주세요. 자, 발 뒤꿈치는 최대한 들고 뛰어볼게요. 하나, 둘, 옆으로. 하나, 둘, 옆으로. 자, 복부에 힘주고 무릎을 많이 들어 올리는 만큼 운동 효과가 좋으니까 다리는 높게 높게, 높게 높게 들어주세요. 하나, 둘, 옆으로. 하나, 둘, 옆으로. 하나, 둘, 옆으로. 자, 조금만 더 힘내세요. 자, 배에 힘주고 오 초만 더. 오 초, 사, 삼, 이, 일. 자, 호흡 정리하시고요. 스쿼트 자세 준비해 주세요.
자, 스쿼트로 우리 앉아서 홀딩, 멈춘 상태로 버텨볼게요. 자, 내 허벅지에 얼마만큼 힘이 들어가는지 집중하면서, 자, 힘들어도 조금만 참고 끝까지 버텨보세요. 허벅지와 엉덩이에 정말 확실한 자극을 느끼실 수 있어요. 자, 발 뒤꿈치가 뜨지 않도록 자세 점검 다시 해볼게요. 무릎 너무 벌어지지도 너무 안으로 모아지지도 않게 복부에 힘주고 다리와 다리 사이로 내 엉덩이가 들어가 있어요. 어, 점점 일어나시면 안 돼요. 자, 조금만 더 참아보세요. 자, 거의 다 왔어요. 자, 허벅지가 막 찢어질 것 같아요. 지금부터예요. 지금부터. 자, 오 초만 더 참아주세요. 오, 사, 삼, 이, 일. 자, 일어나서 다리 툴툴 털어주시고요. 다음 동작도 스쿼트 응용 동작이에요. 자, 방금 했던 우리 스쿼트 자세를 조금 더 깊게, 최대한 깊게 앉았다 일어나시면 돼요. 우리 방금 스쿼트 홀드 기다릴, 기다릴 때 자극이 왔던 부위에 더 강한 자극, 그리고 더 근육을 길게 쓸 수 있도록 더 깊게 앉았다 일어나시면 돼요. 후, down, up, down, up. 자, 다리와 다리 사이로 발 뒤꿈치 쪽으로 내 엉덩이가 무겁게 내려가요. 앉았다 일어날 때 허벅지 힘으로 일어나셔야 돼요. Down, up, down, up. 엉덩이 강하게 조이고 복부에 항상 긴장. 좋아요. 자, 오 초만 더요. 오, 사, 삼, 이, 일. 자, 양발 모아주시고요. 사이드 런지 준비해주세요. 자, 한 발씩 사이드로 멀리 나갈 거예요. 한 발로 스쿼트 하듯이 앉아주시면 돼요. 한 발로 스쿼트. 사이드 깊게 앉으면서 우리 지금 계속 스쿼트 동작 하면서 허벅지 앞쪽으로 굉장히 많은 자극을 느끼고 계실 텐데요. 그 부위에 자극을 한쪽씩 나눠서 가주시면 돼요. 깊게 앉고 앉고, 자, 한 발씩이요. 그리고 발바닥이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내 몸의 중심은 항상 다리와 다리 사이에 있어요. 한쪽 다리로 쏠리지 않으시, 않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자, 조금만 더 힘내세요. 오 초만 더요. 오, 사, 삼, 이, 일. 자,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마무리까지 갈 수 있도록 제자리 걷기 준비해 주세요. 자, 오늘 상체 운동과 하체 운동 많이 힘드셨을 텐데요. 영상이 끝날 때까지 제자리 걷기 충분히 하셔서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